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고 계시는 주민 여러분들께서 다 주인공이시고.
그 고마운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. 이천십구 년 십일월 육일 지천면 주민일동. 네, 전달해 주십시오. 네, 정대환 협의회장님께서 감사패를 전달해 주셨고요. 김승태 부녀회장님께서 꽃다발을 전달해 주셨습니다.
지천면의 구청사가 약 사십 년 가까운 세월이 지났습니다. 그래서 그동안 우리 면민의 오랜 숙원 사업이 우리 지천면 사무소를 새로 지어달라는 그런 말씀들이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 주민들의 의견을 받들어서 또 우리 의회와 함께 예산도 확보하고 해서 오늘 이렇게 신청사 준공식을 갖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하고 또 청사, 청사 준공식과 더불어서 우리 화합 한마당 행사를 갖게 됨을 먼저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.
둘, 셋!
예, 예, 우리요. 예. 선생님, 여, 여기는 민원실이고.